자, 우선 작업에 활용할 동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. 자, 동영상 하나를 불러와서 예, 적당하게 사이즈를 맞춰서 위치를 시키고, 자, 그러면 이 동영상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일 분 삼십이 초 정도의 길이를 갖는데, 우리가 하려는 작업은 앞부분, 뒷부분을 남겨놓고 가운데 부분을 어, 적당하게 없애는 거거든요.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앞에 십 초 부분과 뒤쪽에 십 초 정도를 남겨놓고 가운데 부분은 없애서 이 두 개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연결하는 그 동영상 재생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앞부분의 시작 부분은 영, 영으로 하고 뒷부분은 어, 십 초 정도니까 공공 콜론에 십 초 정도, 십 초 정도만 남겨놓고 확인을 누르면 일단 동영상이 어, 십 초 정도만 이제 남겨지게 됩니다.
애플 펜슬을 가지고 어, 화면을 캡처하려고 할 때는
십 초가 남겨지겠죠. 그럼 이제 뒷부분은 활용하기 위해서 똑같은 동영상을 다른 슬라이드로 복제를 하고, 그럼 이제 복제된 동영상을 보게 되면 똑같이 앞부분에 십 초만 남겨 있는데 이 부분을 뒤로 보내고 이렇게 해서 이쪽을 어, 이십이 정도로 맞춰주면 되겠죠. 그러면 뒷부분에 십 초 정도만 잘려나가게 됩니다.
전체 화면인 경우에는, 전체 페이지를 캡처한 경우에는 피디에프로만.
그래서 십 초 정도가 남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는 이 두 개의 동영상을 연속으로 이어서 붙여야 되는데, 일단 처음으로 가서 이 앞부분의 동영상이 있고 뒷부분의 동영상이 있을 테니까 뒷부분의 동영상을 잘라내서 앞에 가서 붙여넣습니다. 그러면 이 동영상이 일단 두 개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앞부분에 작업하기 위해서 조금 어긋나게 이렇게 배치를 시킨 거고, 재생 효과를 준 다음에는 이 둘을 겹치면 됩니다. 일단 처음에 재생되는 부분을 클릭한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에 자, 하나만 클릭해야 되죠. 이것도 이제 필요가 없죠. 하나만 클릭을 하고 애니메이션 재생을 누르는데 재생이 언제 되는 것이냐 그러면 어, 이전 효과와 함께 또는 뭐 클릭할 때 해도 됩니다. 일단 이 실행이 되고 이제 이 실행이 다 끝나면 두 번째 동영상이 재생이 돼야 되니까 이때는 애니메이션 추가를 하는데 일단 앞에 있는 동영상이 재생되는 동안에는 이 뒤에 있는 동영상은 화면에 나타나면 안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애니메이션 추가를 해서 나타나기를 합니다. 그럼 언제 나타나느냐? 이전 효과가 끝난 다음에, 그러니까 앞에 동영상 재생이 끝난 다음에. 그래서 재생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추가를 한 다음에 재생을 하는데 이 재생은 또 언제 되느냐?
전체 화면인 경우에는 전체 페이지를 캡처한 경우에는 피디에프로만 저장이 됩니다.
이것도 이, 이거는 나타난다고 하는 효과와 동시에. 그럼 애니메이션 창을 눌러볼게요. 자, 이 경우에 이전 효과 다음에, 그러니까 첫 번째 동영상이 시작된 다음에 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동영상 재생되는 거는 앞에 이전 효과라고 하는 거는 나타나기 효과겠죠. 이렇게 해서 실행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둘을 이제 겹쳐서 재생을 슬라이드 쇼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
애플 펜슬을 가지고 어, 화면을 캡처하려고 할 때는 이 왼쪽이나 오른쪽 이 가장자리, 전체 화면인 경우에는 전체 페이지를 캡처한 경우에는 피디에프로만 저장이 됩니다.
자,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에서는 동영상을 이 앞과 뒤, 그러니까 앞쪽 부분을, 앞쪽 부분을 잘라내고 뒤쪽 부분을 잘라내서 이렇게 다듬는 기능만 쓸 수 있는데 중간 부분을 잘라낼 수 있게 됩니다.